자, 18번 문제 보시면은 자, 이런 어떤 다항식이 있는데 이 다항식이 x에 대한 어떤 거? 2차식의 완전제곱꼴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랬을 때 k값이 뭐가 되겠습니까? 라고 하는 건데, 자, 이런 문제에는 저 주어진 식을 약간 우리가 손을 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지. 그치? 손을 볼 건데 이 식을 어떻게 하면은 조금 편하게 정리할 수 있지? 라고 했을 때, 자, 이것은 우리가 요 두 식을 놓고 보는 것입니다. 오케이? 자, 그럼 왜 저렇게 둡니까? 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, 자, 이 식을 만약에 전개해 본다라고 치면은, 자, x제곱 더하기 4x 마이너스 5가 생기고요. 자, 두 번째 가운데 있는 두 식을 전개해 준다 치면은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이 생긴단 말이야. 자, 이랬을 때 여기처럼 x제곱 더하기 4x, x제곱 더하기 4x가 공통적으로 나타난다. 오케이? 자, 공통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아, 저렇게 잡아주는 게 맞구나 라고 볼 수 있단 말이지. 자, 그래서 저 주어진 식은 다시 한번 쓸게요. 자, x제곱 더하기 4x 빼기 5와 자, x제곱 더하기 4x 더하기 3에다가 k가 이렇게 있는데, 자, 이제 이 식을 좀 더 간단하게 하기 위해서 얘를 치환을 합니다. 자, 바로 t라고 치환을 해줄게요. 자, 그래주면은 이 식은 자, t-5와 t 더하기 3을 더하기 k가 되고 전개를 해주게 된다면은 얘는 t제곱 마이너스 뭐가 됩니까? 2t에다가 마이너스 15 더하기 k가 되지. 그치? 자, 이 식이 뭐가 돼야 돼? 완전 제곱꼴이 돼야 된대. 완전 제곱꼴이 돼야 되니까 당연히 t 마이너스 2t가 나왔어. 그럼 이 뒤쪽은 1이 될 수밖에 없고요. 그쵸? 자, 그래서 k 값은 16이 나와줍니다. 그치? 자, 그럼 k 값이 16이 나와서 얘가 1이 됐으면은 저 식은 t-1의 완전 제곱식이 된다라고 보는 것이고, 그럼 t-1의 완전 제곱식이야. T 대신에 원래 있던 식으로 돌려주게 되면은 얘는 x제곱 더하기 4x 빼기 1의 완전 제곱식이라고 하는 요 2차식의 완전 제곱꼴로 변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k값은 16이 되는 것이 맞습니다.